안녕하십니까. 저희 Oscona는 2000년 4월 설립 이후 선박의 항해통신 장비의 첨단화를 주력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선박의 항해와 통신에 필요한 장비를 제조, 판매, 설치, 유지보수, 검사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하고 현대화 및 자동화 추세에 있는 선박의 항해 통신 장비가 각 메이커마다 서로 특징이 너무 상이하여 문제 해결을 위하여 각 메이커별 장비의 상호 간의 인터페이스 및 솔루션에 부합하기 위하여 특수한 측정 장비 확보는 물론 메이커별 특성화된 항통 장비, 스페어 파트를 고객이 편하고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종합적인 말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첨단 기술의 축적과 개발 등을 위해 인터넷을 통한 새로운 정보 및 기술을 습득함은 물론 다양한 의견 교환으로 시대의 흐름에 부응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력 생산품은 선내의 통신장비, 선내를 방송할 수 있는 방송장비, 전화를 사용할 수 있는 자동전화 시스템, 선박의 충돌 등이 있을 때 알려주는 사운드 파워 시스템, FM 라디오와 같이 TV 전파를 수신하는 commu area 시스템, 항해시 시차를 자동 조정해주는 marine clock 시스템 등 선박의 항해통신 장비의 첨단화에 이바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해외 시장 개척에 주력하여 중국과 일본, 베트남, 인도, 그리스 등의 조선소, 해운선사 등과 거래하여 수출이 유망하고 해외 시장 진출에 대한 의지가 높다는 평가에 따라 한국무역협회로부터 뉴 엑스포트 300 기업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Oscona의 최종 목표는 육상에 가능한 최첨단 통신체계를 해상에서도 가능하도록 구현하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 최첨단 IT 기술을 가져와 조선산업과 융합시키기 위해 육상의 스마트, 클라우드, 디지털 기술을 접목해 최첨단 IT 융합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더욱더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